요즘같이 더운 계절, 시원한 얼음 하나가 하루를 바꿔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냉장고, 냉동실에서 얼음 얼리는 것도 좋지만 빠르게 원하는 모양과 양만큼 얼음을 만들 수 있다면 훨씬 간편하겠죠. 오늘은 캠핑, 홈카페, 밀크티숍까지 어디서든 활용 가능한 미니 제빙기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살구색, 보라색처럼 감성 디자인까지 갖춘 야외용부터 상업용 성능을 갖춘 가정용까지 사이즈는 작아도 성능은 강력한 제품들입니다. 각 제품마다 할인 혜택도 풍성하고 얼리 버드 특가부터 대량 구매 시 추가 할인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미니 제빙기들의 디자인, 기능, 용도, 가격까지 꼼꼼하게 비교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올여름 얼음 걱정 없게 준비해보세요. 하나, 야외용 휴대용 미니 제빙기. 살구색과 보라색으로 준비된 이 귀여운 야외용 미니 아이스 메이커는 캠핑, 가든파티, 피크닉 같은 야외 활동에서 빛을 발하는 제품이에요. 손바닥만한 크기지만 제빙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물만 넣어주면 자동으로 얼음을 만들어주는 구조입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인테리어 소품처럼 생겨서 집 안에 놔두어도 전혀 부담이 없고 컬러감이 부드럽고 산뜻해서 공간 분위기를 밝게 해줘요. 사용법도 매우 간단한데 뚜껑을 열고 물을 붓고 전원을 켜기만 하면 끝! 버튼 하나로 작동되기 때문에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가정에서 음료를 자주 마시는 분들이나 아이들과 함께 있는 가정에 매우 유용하고 얼음을 바로바로 만들어 쓰는 구조라 위생적으로도 좋아요. 무게가 가볍고 손잡이까지 달려 있어서 이동도 아주 간편합니다. 전기선만 꽂으면 바로 작동하니까 여행지에서도 사용 가능하고요. 여름철 주방의 효자템으로 얼음을 사다 쟁여둘 필요 없이 필요한 만큼 바로 만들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이에요. 둘. 디비제이 십이에이 가정용 소형 아이스 메이커. 이 제품은 디비제이 십이에이 디비제이 십이에이 모델로 주로 밀크티숍이나 홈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소형 아이스 큐브 메이커예요. 무엇보다 원형 아이스 큐브를 만들어줘서 음료에 넣었을 때 굉장히 예쁘고 시원하게 유지됩니다. 세련된 블랙 실버톤의 디자인은 상업 공간에 잘 어울리며 내구성이 높고 소음도 적은 편이에요. 이 기계는 한번 작동하면 자동으로 얼음을 만들고 저장까지 해줘서 바쁜 시간에도 손쉽게 대량 제빙이 가능합니다. 또한 수조 용량이 충분하고 얼음 저장 공간도 커서 자주 얼음을 비울 필요 없이 넉넉하게 활용 가능해요. 엘이디 표시창이 있어 얼음 제작 상태나 물 보충이 필요한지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자동 세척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학생 기숙사나 홈카페는 물론 소형 카페에서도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고급형 소형 제빙기입니다. 셋. 상업용 제빙기. 세 번째 제품은 상업용 고성능 소형 제빙기로 얼음을 대량으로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특히 밀크티샵이나 주방에서 음료를 빠르게 서빙해야 하는 환경에 적합하게 설계된 모델이에요. 이 기계는 고속 제빙 능력을 자랑하며 한 번 작동 시 대용량 얼음을 빠르게 만들어줘요. 제빙 사이클이 짧고 얼음이 일정한 크기로 제작되어 일관된 품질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고급 스테인리스 바디로 제작되어 위생적이고 고온이나 습기에도 강하며 쉽게 닦을 수 있어 유지보수가 간편합니다. 또한 소음 최소화 설계가 되어 있어서 주방에서도 조용히 돌아갑니다. 자동 물 보충 기능, 얼음 가득 알림, 에너지 절약 모드까지 탑재되어 있는 이 제품은 상업 공간뿐 아니라 가정에서도 프리미엄한 제빙 환경을 원하는 분들께 딱입니다. 네, 자동 지능형 저전력 제빙기. 마지막 네 번째 제품은 지능형 자동 제빙기로 전기세 걱정을 줄인 저전력 설계가 특징이에요. 기숙사, 자취방, 소형 오피스 같은 공간에서 자주 쓰는 미니멀한 사이즈지만 성능은 절대 작지 않아요. 이 제품은 똑똑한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물이 부족하거나 얼음이 가득 찼을 때 자동으로 알려주고 알아서 작동을 멈추거나 재개합니다. 즉, 사용자가 매번 상태를 확인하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이 있죠. 또한 제빙 속도가 빨라서 음료 하나 따를 때마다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투명한 얼음으로 만들어져서 음료의 맛을 깔끔하게 유지해줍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모던해서 어디에 놔도 잘 어울리며 작은 공간에 딱 맞는 사이즈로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에너지 효율을 생각한 소비자들에게 특히 추천하는 제품으로 조용하고 똑똑한 제빙기의 정석이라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다양한 미니 제빙기들을 만나봤는데요. 얼음을 자주 쓰는 분들이라면 정말 유용한 아이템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소형이지만 제빙 속도도 빠르고 얼음 모양도 균일해서 홈카페나 피크닉 때 감성까지 살려줄 수 있죠. 특히 밀크티나 아이스 음료 자주 마시는 분들에게는 상업용 성능의 가정용 제빙기가 제격입니다. 게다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할인도 다양하게 적용되고 몇몇 제품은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망설이다 놓치면 아쉬울 수 있어요. 필요한 용도와 예산에 맞춰 비교해보시고 나에게 꼭 맞는 제빙기 하나 골라보세요. 여러분의 여름을 더 시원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미니 제빙기. 영상 아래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